이 조약 한 장으로 조선을 묶겠다 하였구나. 하늘은 어디 계신가?
こちらが締結文書であります。諸君の署名をお願いしたい。
이런 세상을 어떻게 우리 버틸 수 있을까요?
이, 이 글을 바다 밖으로 보내라.
분부 받들겠습니다. 전하.
나는 침묵하러 온 게 아닙니다. 내 나라의 억울함을 전하러 왔습니다.
결과가 이러하단 말이냐.
예, 전하. 헤이그에서의 소청은 거절되었사옵니다.
전하, 대일본제국의 칙령이옵니다. 오늘부로 전하께서는 황제의 자리에서 물러나시옵소서.
결국 이 나라의 숨까지도 빼앗겠다는 것이냐.
大日本帝国陸軍は本日をもって朝鮮駐在の旧韓国軍をすべて解散する。兵器及び弾薬はすべて接収し。
오늘 이 불빛 앞에서 맹세한다. 나라 잃은 백성의 한을 풀기 전까지 목숨을 아끼지 않겠다.
これで全てが定まる。署名しなさい。
예, 총독 각하. 이제는 피할 길이 없군요.
足軽、揃えろ。